여기 저 키스톤 플레이가 삼성 라이온스 팬분들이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삼성의 또 새로운 이렇게 찐팬 분 하나 한 분 모셔갖고 <laughs> 뭐 삼성 라이온스의 이제 팬의 시각에서 한번 질의응답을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
아, 본인은 저기 뭐 삼성 언제부터 좋아했는지 삼성 관련된 본인 소개를 간략하게 한번 해주시죠.
아, 저는 뭐 어릴 때 아버지가 팬이어서 저도 자연스럽게 팬이 된 케이스고요.
네.
예전에는 워낙 찐 팬이었어. 지금은 조금 내려놓긴 했지만 예전에 워낙 찐 팬이었어서 이런 말을 여기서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해태가 수혈됐을 때 잠시 삼성을 놓았다가 네, 네, 감독님, 네, 그렇게 두 분이 계실 때 잠시 놓았다가 네, 그때 잠시 놓고 다시 류중일 감독이 왔을 때 다시 돌아온 케이스라서 뭐 어떻게 보면 진골이고 어떻게 보면은 라이트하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팬인 것 같습니다.
네. 해태? 아, 김응용 감독? 아, 선동열 감독? 네. 아, 라이거 때? 네. 어,
근데 뭐 어쨌든 삼성 때문에 울고 웃었던 적도 많아서 네, 재밌게 보고 있고 봤었던 팬인 것 같습니다.
음,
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뭐, 한 10가지 정도 질문을 한 개 지금 준비하셨는데, 제가 뭐, 아는 범위, 그러니까 제 생각대로 한번 이렇게 좀 답변해 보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저희 그 아시는 그리고 생각 그 있으시니까 그거를
예. 뭐, 아는 거는 삼성 그 골수 팬들보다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건 그렇진 않고, 생각하는 거, 이제.
그래도 이게 그래도 네, 큰 그림을 그래도 그리셨으니까 첫 번째 궁금한 건 아무래도 야구는 선발 싸움이니까 그 이번에 구성된 선발진 5명, 뭐 외국인 2명, 새로 들어온 최원태 선수까지 들어왔는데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리그 내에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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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는 사실 최원태 선수 영입보다 후라도 선수 영입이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. 사실. 아, 저는 키움에서 왜 포기했을까? <laughs> 그거 잘 모르겠어요.
그건 그런 것 같아요.
후라도 그 헤이수스 때문에, 그러니까 키움이 올해 사실 압도적인 꼴찌 후보로 예상됐는데 선전했었잖아요.
네네.
근데 두 선수를 다 내놓고 다른 팀에 갈 정도면은 원소속 구단이 잡을 수 있는 선수였거든요. 근데 좀 의아한데, 아, 저는 후라도 영입이 크다. 사실. 그럼 레이에스가 이제 그 큰 경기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봤을 때 안정적이고 거기 원태인은 국내 일선발로 충분하니까 여기에 이제 최원태 선수가 4선발 들어가고 5선발에 왼손 이승현 아니겠어요?
그렇죠.
그러면 뭐 리그에서 상위급이죠.
네.
누가 봐도.
네.
네, 그러니까 저는 후라도 영입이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네.
후라도가 뭐 스태티즈 WR 기준으로 6.10이잖아요. 약 6.6110이잖아요.
네.
뭐 리그 상위급이고 최원태는 뭐 3.303인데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4선발로는 뭐 괜찮지 않을까.
상위급.
네.
그렇죠. 두 번째 질문으로는 최채흥이 보상 선수로 가면서 왼쪽 그 불펜이 좀 더 약해진, 안 그래도 약했는데 좀 더 약해졌다는 평가가 있는데,
아, 최채흥이 빠져서 불펜이 약해졌다고요?
안 그래도 안 좋은데 원래 최채흥을 왼손 불펜으로도 쓸 수도 있다라고 거기서는 내부적으로는 평가를 했던 것 같은데 최채흥마저 나가면서 더 약해졌다라는 평가가 있는데 그 돌아온 김윤수라든가 그 상무에서 제대한 사람 선수들로 구성이 가능한지 아니면 너무 약해진 건 아닌지 그런 게 좀 궁금해서요.
어, 네, 네, 네. 근데 최채흥이 올해, 아니, 저 작년에 그 2024 시즌에 팀 전력에 큰 역할을 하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없는 전력에 가까웠잖아요. 사실 제가 보기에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최채흥이 빠져갖고 삼성 불펜이 더 약화됐다라고 보여지진 않고요. 그거보다는 삼성이 그 2024 시즌 끝나고 불펜 보강을 하려고 했는데 불펜을 보강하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. 장현식이든 뭐 이런 선수들을 영입하려고 했었는데 실패하다 보니까 이제 선발로 이렇게 전환을 한 거잖아요. 선발 영입으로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<clears throat> 불펜이 계획대로 되지 않거든요. 꼭 불펜만 그런 게 아니지만 그 다양한 방법으로 depth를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신인일 수도 있고 뭐 트레이드일 수도 있고 뭐 <clears throat> 방출 선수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 뭐 한두 명이 터지면은 뭐 대박인 거거든요. 근데 알 수가 없는 거예요, 사실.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뭐 외부 영입은 없는 상태잖아요. 트레이드도 없고 뭐 방출 선수도 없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놓고 보면은 내부 선수를 불펜으로 뭐 중용한다는 그런 분위기 같은데, 그렇다고 본다면 이재희 상무에서 제대한 이재희 선수하고 그 앞에서 제대한 김윤수, 이런 선수들이 불펜의 키가 되지 않을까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자, 기대만큼 해주면 삼성의 불펜에 이제 그런 불안감이 좀 덜하겠죠.
네.
이 선수는 구위가 있는 투수들이니까. 이재희 선수 같은 경우는 올해 그 상무에서 28경기 뛰었는데 모두 불펜이었어요.
네.
필승조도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 ERA가 2.08, 피안타율이 1할 9푼 3리.
음.
네, 상당히 좋은 수치를 보였는데요.
좋네요. 네.
제가 볼 때는 이재희 선수가 팬분들도 좀 기대하는 선수 같이 보이는데, 근데 상무가 그러니까 퓨처스리그가 기본적으로 타고 투저 리그거든요.
기대하죠. 네. 그렇죠.
거기에서 이 정도 수치면은 피안타율이나 그러니까 ERA가 이 정도 수치면 좋은 거예요.
네.
좋은 거고, 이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그 이호성이나 뭐 양창섭도 지금, 예, 그러니까 뭐 이런 선수, 그다음에 육선엽,
네, 준비 중이죠. 네. 아, 네.
이런 이제 구위형 선수를, 그러니까 원래 선발로 뛸 만한 선수들, 황동재나 이런 선수들을 이렇게 불펜으로 전환하는 방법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.
그렇죠. 그렇죠.
선발로 한 5, 6이닝 던지는 투수들이 1이닝 던지면 구위가 좋거든요. 일반적으로.
네네.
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질 것 같다. 이렇게 놓고 보면 좀 왼손 투수는 좀 그렇게 없어요. 불펜에. 이승민이나 이상민이나 좀 구위가 조금 좀 피네스형 투수들인데, 뭐 그런 것까지는 뭐 완벽하게 갖추는 팀은 없고요.
별로 없죠.
오른손이라도 구위가 있는 투수들, 이 투수들이 좀 한두 명이 터져준다면 삼성의 올 시즌 전망이 밝은 거죠.
이번에 딱 두 명만 뽑아서 미국을 갔어요. 황동재, 이재현. 이렇게 두 명이 미국을 갔는데 다른 선수들도 많을 텐데 이재현 같은 경우는 자리를 또 잡은 느낌이기도 한데, 그리고 또 황동재 같은 경우는 선발로 키워오던 선수인데 선발이 5명 꽉 찼다고 봤을 때 굳이 황동재나 이재현을 보냈어야 되는 이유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만큼 올 시즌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고 보여지고, 황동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완전한 1군 선수라고 보여지진 않잖아요.
네.
지금 이제 한 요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선수. 근데 여기서 5선발로 이렇게 쓰일 수 있는 투수인데 선발의 자리가 없으면 이 선수가 또 꺾일 가능성도 있거든요.
네네.
이 상황에서 구단에서 좀 불펜으로 중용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.
음, 네네.
아니면 이제 예비 선발이죠. 그러니까 불펜을 쓴다면 롱릴리프, 아니면 뭐 예비 선발로 육선발이나. 그러니까 황동재에 대한 기대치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. 저는 뭐 보낼 만한 선수다.
그러니까 이재현 같은 경우 좀 약간 의아할 수 있죠. 뭐 누가 봐도 주전 같은데.
그렇죠.
예. 근데 이재현도 좀 타격에 대해서 조금 약점이 좀 지적되는 선수잖아요.
그렇죠. 스윙이 크다.
스윙이 너무 <laughs> 그러니까 좀 예, 그렇죠.
거포형 스윙이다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아닐까. 수비는 거의 뭐 이 동년배에서 놓고 보면 최상위급이에요.
네.
근데 뭐 수비 주루 문제는 아닌 것 같고 타격 부분 때문에 그렇게 미국 아카데미에 보낸 게 아닌가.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.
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어쨌든 대권을 노려야 되는 팀인데 대권을 노리기 위해서는 외야수에서는 구자욱을 제외하면 확실한 멤버가 없다고 보는데 중견수는 뭐 김지찬이 본다고 봤을 때 나머지 한 자리는 모르겠는 상황에서 외야수는 어떻게 꾸려질지 그런 부분을 좀 궁금합니다.
네. 근데 지금 뭐 외야수가 그렇게 약한 것 같진 않은데요. 뭐 이렇게 모든 포지션이 뭐 거의 뭐 올스타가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.
대권을 노려야 되니까.
예, 아니, 근데 그 대권이라는 게 저는 투수력이 중요하다고 봐요. 그러니까 선발 불펜 여기가 더 중요하고 외야는 뭐 구자욱하고 김지찬이면 김지찬의 뭐 수비가 아무래도 조금 경험이 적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이제 그런 미스플레이가 나오는 면도 있지만 이 정도면 <clears throat> 리그 상위급이라고 보여지거든요.
그렇죠. 예.
한 자리가 이제 약해 보이는 건데 그 우익수 부분에 저는 이성규면 저는 괜찮게 보여요.
그렇죠.
물론 이 선수가 9월 달에 어마어마하게 안 좋았죠. <laughs> 어마어마하게 안 좋긴 했는데 9월 달 1할 2푼 9리니까 거의 뭐 헛방이었다고 <laughs> 보여지죠.
그렇죠.
근데 뭐 윤정빈 선수가 또 막판에 좋은 모습이었고 또 김헌곤 선수 있고 그러니까 저는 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다.
네.
외야에 대해서는. 저는 이성규 같은 경우는 기회를 계속 주면 잘할 선수가 아닌가. 근데 이 선수는 이런 유형은 대타로 쓰면 거의 힘들어요.
계속 넣고 붙박이로.
예, 예, 그렇게 해야지 잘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거는 리그에서 많이 떠도는 소문 같은 건데요. 일단 투수들이 삼성에 가면 구속이 좀 느려진다.
네.
왜 삼성만 가면 이렇게 느려지는지 그 부분 되게 삼성 팬들은 궁금해하거든요.
누가 느려졌는데요? 그러니까 어떤 선수가?
이승현도 일단은 느려졌고 좌완 이승현도 느려졌고
이승현? 근데 뭐 작년에는 괜찮았는데.
워낙 50 가까이 던지던 선수가 예, 네네.
아, 처음에는 불펜이었잖아요.
그래 그러던 선수가 불펜 던질 때도 150, 140 중후반까지 내려가고 팬들 사이에서 오치아이 코치가 있었을 때 그때 있었을 때가 너무 제구력 위주로 했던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다들 스피드 2를 삼성 가면 내려놓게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다른 팀들도 비슷한지 아니면 삼성만 이렇게 꼭 이런 건지 이게 궁금해서.
예, 예. 어, 이군 감독? 예, 예. 육선엽을 보니까 그렇긴 하더라고요.
또 늘렸죠.
육선엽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 때 진짜 구위형 피처였고 저도 기대를 많이 했던 투수인데 삼성 가니까 구속이 안 나오고.
배찬승도 그럴까 봐 지금 걱정이긴 하거든요.
어. <laughs> 근데 그런 투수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이 고등학교 레벨에서는 고등학교는 게임을 계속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프로 와서 이렇게 게임이 많으면은 그런 구속을 보여주지 못하거든요.
네.
저기에 기아의 그 1라운드 투수도 그런 모습이었잖아요. 조대현이라고 강릉고등학교 그 선수도 제구도 안 잡히고 구속도 떨어지고 그게 뭐 삼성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고등학교 레벨 선수들이 그 프로 와서 오히려 구속이 떨어지는 경우가 이게 그 경기 수의 문제도 있지 않나.
음,
예, 그렇게 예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많이 던지니까. 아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 포지션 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삼성은 예전부터 주전 포수를 거의 외부 수혈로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팬의 입장에서 보면 옛날로 가면 김동수, 진갑용, 강민호, 김태군 등 거의 뭐 외부에서 수혈을 하거든요.
음. 네.
그 이지영 정도는 뭐 신고 선수로 들어와서 컸다고 하지만 이렇게 왜 삼성은 포수 육성은 안 되고 포수는 다 이렇게 외부에서 수혈을 해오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. 코, 코치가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
포, 어. <laughs> 어. 아니, 근데 그 삼성이 옛날에는 이만수 뭐, 그럴 때는, <laughs> 예, 그랬는데, 삼성이 그거는, 포수는 육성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포지션이잖아요.
아 그거 딱 한 번.
누구나 알다시피. 근데 삼성이 예전에는 돈성이라고 할 정도로 돈이 많은 구단이었기 때문에, 그 좋은 포수들을 돈 주고 산 거죠.
그렇죠. 네네.
예, 사실. 그게 뭐, 자원이 그만큼 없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돈이 있기 때문에 돈 주고 산 것도 있고 이제 그런 측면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내부에 그런 포수 자원이 조금 약해 보이긴 해요. 사실 저는 김도환 선수를 되게 높게 봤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선수 고등학교 졸업하고 봤을 때 좋게 봤는데 상무 갔다 와서는 별로 안 쓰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병헌 지금 감독, 박진만 감독은 이병헌을 쓰는데 그만큼의 이제 절대, 그러니까 압도적인 선수가 없는 거죠.
그렇죠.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렇죠.
네, 포수 자원에. 그러니까 이 선수 쓰고 좀 이따가 또 이 선수 쓰고 하는 거 보면은 포수 자원이 좀 약한 게 아닌가. 사실 저는 이번에 드래프트에서 강릉고등학교 이율에 삼성 그 순번에서 2라운드 오면 무조건 찍을 것이다. 근데 저는 그 SSG를 예상했잖아요.
저도 네.
그런 포수가 필요할 겁니다.
그래.
네, 타격은 조금 약하더라도 수비가 좋은 포수.
삼성뿐만 아니라 전 리그가 궁금해할 수도 있는 선수인데요.
오승환 선수의 25시즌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불투명할 것 같은데요. 사실 그러니까 올해까지 계약인데 지금 전력에 조금 물론 캠프 명단 봐야 될 것 같은데 캠프 명단에 빠져 있으면 전력 외로 분류돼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캠프 명단 봐야 될 것 같아요. 빠져 있을 가능성도 꽤 있지 않을까.
삼성은 2등을 했기 때문에 대권을 노릴 수밖에 없는 포지션에 있는데 이 대권을 도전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퍼즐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.
네. 불펜이라고 봤는데요. 저는 조상우가 기아에서 좀 빠르게 영입했다고 보거든요. 삼성을 의식한 게 아닌가 싶은데 저는 4월 달쯤에 그러니까 검증된 다음에 이제 삼성이 이제 영입할 것이라고 삼성이든 어느 구단이든 그렇게 봤는데 되게 좀 그 앞서서 이제 영입을 했죠.
기아 프론트가 잘한 거네요, 그거는.
네. 근데 좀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단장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삼성에서 2025년 히트 상품이 될 것 같은 선수는, 이번에 김영웅이 있었잖아요. 그런 히트 상품이 될 것 같은 선수는?
저는 불펜에서 나오지 않을까. 배찬승, 김윤수, 이재희 이런 선수들이 중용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, 하여튼 뭐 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충분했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예,
아, 뭐 너무 많은 잘 대답해 주셔가지고 네, 궁금한 게 많이 해결이 됐습니다.
네, 네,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